만약 손종원님이 버즈컷을 했다면, 요리괴물님이 리프컷을 했다면 어땠을까요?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 헤어스타일을 오만 가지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. 저는 손종원님 머리를 보자마자 딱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요리괴물님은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비주얼에서 오는 강력한 포스가 있잖아요. 반대로 손종원님은 엄청 따뜻할 것 같은 부드러운 이미지고요. 사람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헤어스타일이거든요. 현직 헤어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바라본 흑백요리사 출연진분들의 스타일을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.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시청에 주의해주세요. 조림보이, 연세 조림마 를 다양한 어록들로 흑백요리사투의 주인공이 되신 최강록님인데요.
다 왔습니다. 예. 허상의 끝을 깨고 가겠습니다. 예.
이번 흑백요리사투에 출연하신 모습들을 보면은 전부 모자를 쓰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아, 탈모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모자까지 스타일링의 한 부분으로 보자면 모자도 뭔가 되게 요리사 같은 조리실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모자를 쓰고 계시더라고요. 오히려 디자인 들어가 있는 모자를 쓰셨으면 최강록님의 뭔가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 분위기에 너무 찰떡인 모자를 잘 찾으신 것 같아요. 뒷머리의 길이도 중장발이나 조금 더 긴 기장감의 머리였으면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모자에 딱 어울리는 기장감이 아닌가 싶어요. 추천드리고 싶은 스타일은 얼굴형이 약간 둥글면서 하트형이시기 때문에 포마드나 가일컷처럼 이마를 완전 드러내는 스타일이나 에즈펌처럼 기장감이 있으면서 이마를 오픈해주는 머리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닉네임만큼 요리 실력이나 비주얼까지 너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신 요리괴물님인데요.
심사위원 분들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제대로 인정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옆머리는 살짝 페이드하게 쳐주고 윗머리는 깔끔하게 넘긴 포마드 헤어스타일까지 본인 스타일에 맞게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마를 시원하게 오픈해주는 머리들은 남성적인 매력이 좀 강조되는데 사실 동양인 분들은 수염이 이 정도로 빼곡하게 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그 정도로 유니크하고 개성 있는 스타일이지만 본인만의 색깔로 멋있게 잘 풀어내셨다. 지금 머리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얼굴에 여백은 조금 있는 편이시기 때문에 지금의 스타일은 유지하되 약간의 기장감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드랍 컷이나 가일컷도 충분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이번 흑백요리사 투를 보신 여성 시청자분들은 전부 손종원님의 팬이 되셨을 거예요.
가미하는 게 좀 어떨까 싶네요.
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뭐 죄송한데 그.
까맣게? 검정으로?
저는 손종원님 머리를 보자마자 딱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본인의 얼굴형과 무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는구나. 사실 얼굴이 조금 긴 편에 속하시는데 이런 얼굴형 분들은 이마를 오픈해주고 기장감을 아예 짧게 가거나 안정감 있게 가는 게 좋아요. 근데 기장감이 짧아지게 되면 남성적인 매력이 강조돼서 손종원님의 분위기와는 살짝 멀어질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정확히 캐치하셔서 기장감을 길게 가져가신 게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. 세미 리프컷의 장점들은 전부 가져가지고 약간의 컬감으로 부드러운 이미지까지 줄 수 있다 보니까 사실 이보다 더 잘 어울리시는 머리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분위기에 너무 잘 맞는 머리를 찾으신 것 같아요. 그래도 살짝 아쉬운 부분을 찾아보자면 어, 이마가 조금 넓은 편에 속하셔서 이마를 전부 드러내는 스타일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시대의 진정한 테토남 임성근 님입니다.
이 죽일 놈들이 또 시즌 투 때도 또 그러네.
김정우 셰프님
뭐 갈비를 뭐 음. 이렇게
찰떡궁합.
말투, 행동, 스타일 전부 완벽한 테토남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이마를 완전히 드러낸 지금의 스타일도 잘 어울리시긴 하지만 얼굴이 길고 이마가 넓은 편이시기 때문에 앞머리는 어느 정도 가려주시는 게 좋아요. 확실히 앞머리를 전부 올린 스타일보다는 내린 스타일이 좀 더 젊어 보이시죠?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 헤어스타일을 오만 가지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. 이마는 오픈하지만 앞머리로 여백은 채워줄 수 있는 드랍 컷이 분위기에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드랍 컷으로 머리 끝! 흑백요리사 투의 심사위원 안성재님입니다. 심사하실 땐 정말 냉철하고 날카로운 평가로 차가운 이미지도 가지고 계시지만 생각보다 따뜻하고 유쾌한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
넋을 잃고 바라봤어요. 그게 무슨 뜻이지? 농락당해도 되게 기쁘게 농락당하는 느낌? 지금 생각해도 좀 흥분되는 거예요.
확실히 지금 하고 계신 포마드 스타일이 심사위원의 이미지나 얼굴형에 너무 잘 어울려서 지금 머리가 딱 인생머리신 것 같습니다. 평소에는 앞머리를 내려서 가르마를 타시거나 텍스처 스타일도 자주 보여주시는데 텍스처를 살짝 준 가일컷 정도가 포인트도 살고 깔끔한 이미지에 부합해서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분량상 출연하신 모든 분들의 헤어스타일은 보진 못했지만 이번 시즌은 유난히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여러분도 본인의 얼굴형이 비슷하거나 이미지가 비슷하신 분들의 헤어스타일을 참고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엔 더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